그 사람은 바로 춘천 이모였어. 아무리 나랑 베프라지만 우리 집이 어디인지 모르셨을 건데 어떻게 날 찾아오신 거지?
이게 무슨 짓이에요? 썩 나가요. 이건 의사가 고칠 병이 아닙니다. 내가 틀림없이 고칠 수가 있으니까 한번 날 믿어봐요.
달리 방법이 없었던 어머니는 결국 승낙을 하셨고 난 이모 등에 업혀서 이모네 집으로 갔어. 그 포근했던 느낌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어. 이모는 방 안에 날 눕혀놓으시고는 기도도 하시고 향을 피우면서 부적 같은 것을 태운 물을 먹이셨지. 난 그대로 쓰러지듯 잠이 들었고 그때부터 계속 같은 꿈을 꾸게 되었어. 이모네 방에 혼자 누워있는데 창문 밖에서 어머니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둥아, 이제 다 끝났으니까 얼른 나온나? 엄마랑 집에 가자. 어서.
그런데 어머니 목소리가 분명한 그 말이 왠지 무섭고 낯설게 느껴지는 거야. 난 왠지 어머니가 아닐 것 같은 느낌에 대답도 없이 덜덜 떨고 있었지. 어머니가 들어오시면 될걸 왜 밖에서 날 부르고만 계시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 그렇게 아침이 되어서 눈을 떠봤더니 이모가 초췌한 얼굴로 내 옆에 앉아 계셨어. 나 때문에 밤을 새우신 것 같더라고. 아침 일찍 날 보러 오신 어머니는 내가 훨씬 좋아진 걸 확인하시고는 별 말씀 없이 돌아가셨어. 그때 내가 차도가 없어 보이면 이모네 집을 아주 뒤엎어버릴 생각이었다고 나중에야 말씀하시더라고. 그리고 나중에 좀 더 커서 알게 된 사실은 내가 그런 것을 잘 느끼고 잘 타는 체질이래. 그러니까 그날 내가 빙의가 되었던 거지. 그날은 유독 음기가 강한 날이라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영혼들이 무당집 주변으로 모여들었던 거야. 그때 아침을 먹으며 이모한테 꿈 이야기를 했거든. 근데 이모가 그러시더라.
지금은 누가 불러도 절대로 대답하지 말고 문도 열면 안 된다. 밖에서 아무리 난리를 쳐도 네가 문을 안 열어주면 절대 못 들어온다. 알겠나? 어, 이모.
그렇게 나는 이모네 집에서 5일 정도를 머물렀어. 이모는 밤을 새우며 날 돌보셨고 눈을 뜨면 항상 옆에서 날 지켜보고 계셨지. 난 밤마다 똑같은 꿈을 꾸었는데 어머니 흉내를 내던 그것은 아버지와 친구, 나중엔 담임 선생님 흉내까지 내더라고. 마지막 날 꿈에는 방문을 부술 듯이 두드려대며 그렇게 떠들었는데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의 목소리가 같은 말을 반복했어.
어디 두고 보자. 두고 봐.
어디 두고 보자. 두고 보자.
어디 두고 보자. 두고 봐.
어디 두고 보자.
어디 두고 보자.
그 꿈을 끝으로 난 무사히 고비를 넘길 수가 있었지.
둥아, 앞으로 살면서 이상한 게 보이거나 느껴지면 무조건 모른 척 해야 된다. 나이를 먹으면 점점 나아질 거다.
이모는 우리 어머니에게 둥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되도록이면 밤엔 외출하지 못하게 하고 집에 하얀 개를 키우라고 하셨어. 그 말에 어머닌 콧방귀를 뀌셨지만 내가 다 클 때까지 이모의 말을 찰떡같이 따르셨지. 그 이후로 나도 이상하게 밤에 밖에 나가는 게 무서워서 본의 아니게 착실한 청소년기를 보냈어. 가끔 말을 안 듣고 밖에 나갔다가 몇 번 식겁한 이후로는 그저 얌전히 성인이 될 때까지 기다렸던 것 같아. 덕분에 지금은 그때 놀지 못한 한을 더해서 미친 듯이 밤문화를 즐기고 있지만 말이야. 그 이후로 우리 집엔 항상 하얀 개를 키우는데 가족들 모두 정성을 다해서 키웠지만 이상하게도 4년 이상을 못 살더라고. 아마 내 주변의 귀신들과 대신 싸워서 그런 것 같아. 항상 미안한 마음을 안고 살아가지. 지금은 하얀색 슈나우저를 키우는데 이름은 투덜이야. 내가 제대를 하고 사건 하나를 겪은 후에 바로 키우기 시작했으니까 보자. 나랑 같이 산 지도 벌써 10년이 다 되었어. 나랑 같이 산 경공들 중에는 가장 장수를 한 녀석이지. 가끔 아무것도 없는 허공을 보면서 미친 듯이 으르렁거릴 때는 정말 섬찟해. 그 사건 이후로 어머니는 내가 이모네 집에 몰래 놀러가는 것을 알고도 눈 감아 주셨어. 어떤 일이 있어도 내 아들에게 해가 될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셨나 봐. 그리고 어머닌 집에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그걸 꼭 따로 싸서 내 손에 쥐어주셨어.
자, 가져가서 네 이모랑 먹든지 말든지.
<laughs> 귀염이 우리 어머니. 그렇게 나는 대부분의 초등학교 시절을 이모네 집에서 보냈어. 이모가 계시는 그 집은 나에게 안전한 대피처였지. 그러다가 아버지 일 때문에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난 이모를 붙잡고 한없이 울었어. 이모는 그런 나에게 언젠가 또다시 만나게 될 거라 그리 말하셨지. 그 후로는 이모랑 편지와 전화로 연락을 해오다가 내가 서울에 있는 대학에 가게 되며 그때까지 그 집에 계시던 이모와 다시 만나게 되었어. 그리고 그 인연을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지. 지금도 내 전담 해결사 역할을 해주시는 우리 이모는 내가 수없이 많이 귀신과 엮일 때마다 해결을 해주셨어. 나도 이제는 30년 동안 숙성되며 좀 강해졌지만 이모 눈에는 난 아직도 물가에 내놓은 아이 같으신가 봐.
아휴, 나도 우리 둥이 같은 아들 하나 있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laughs>
그럼 이모도 결혼해서 하나 낳으면 되지.
아휴, 글쎄, 할아버지가 허락을 안 하시네. <laughs>
그때는 그 할아버지가 정말 미웠는데 나이를 먹으면서 이것저것 알아가게 되니까 이모를 이해할 수가 있겠더라고. 요즘은 이모 건강이 안 좋아서 좀 걱정이야. 빨리 완쾌하셨으면 좋겠어.